초기에는 이게 공자학원의 정체가 뭔지 몰랐어요. 어, 중국어를 가르치고 문화 교류를 한다라는 명분에 이제 다 넘어갔죠. 일 대일로는 중국 자본을 투입을 해가지고 어, 중국 영향권 하에 두는 거라면, 공자학원은 그 상대방 국가의 정신을 지배하려는 공자계획. 인구 대비로 해서는 우리나라에 있는 공자학원이 이제 세계에서 가장 많다. 교육부에다가 전화를 해서 공자학원 실태를 조사한 게 있냐 그랬더니 저한테 묻더라고요. 공자학원이 뭐예요? 첫째 무지하고, 두 번째는 전혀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지 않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중국은 중국어와 중국 문화를 보급한다는 명분으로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 각국에 공자학원을 설치하고 그 운영을 지원해왔습니다. 그런데 그 공자학원이 본래의 의도와는 달리 중국 공산당의 통일전선 전술 거점이자 이데올로기 선전기구 역할을 한다는 지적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공자학원 실태를 조사하고 연구하는 공자학원 실체알리기 운동본부 한민호 대표님을 모시고 공자학원의 현황과 실체 그리고 문제점 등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대표님 간단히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저는 어, 팔공학번이고요. 대학을 사범대학 역사교육과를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졸업하고 팔 년 동안 중학교 교사로, 역사교사로 이제 교단에 섰다가 어, 아이들 가르치기에는 제가 좀 많이 모자란다라는 생각을 하고 어, 이제 공무원이 됐죠. 그래서 문화체육관광부에서 한 이십오 년 어, 근무를 하고, 어, 문체부에 근무하는 동안에 이제 문재인 정권이 들어섰어요. 그래서 제가 어, 한 국민으로서 또 명색이 고위공무원으로서 아주 작은 목소리로 그 페이스북이라는 그 매체에서 어, 지속적으로 비판을 했죠. 그러다가 이제 어, 그것 때문에 파면을 당하고, 어, 그리고 나서 시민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계기로 공자학원 실체알리기 운동본부를 설립하게 되셨습니까?
팔십 년대 이 대학 다닌 사람들이 다 어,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고 다 이제 공산주의의 세례를 받았어요. 특히 어, 돌아가신 이영희 그 교수가 쓴 뭐 팔억인가의 대화라는 책을 통해서 어, 중국에 대해서 이제 저희 세대는 굉장히 그 환상을 갖고 있죠. 아직도 이제 환상에서 어, 깨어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쨌든 저는 어, 뭐 어릴 때부터 이십 대 초반부터 그 중국 공산당 내지는 이제 공산주의 일반에 대해서 관심을 쭉 가지고 어, 있다가 어, 파면당하고 나서 이제 시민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어, 대한민국에 뭐가 문제인가 이렇게 쭉 공부를 하다 보니까 역시 어, 중국 공산당의 그 영향이 대한민국에 광범위하게 아주 깊게 미치고 있다. 그리고 어, 그게 이제 되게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그게 보이지 않는데 유일하게 보이는 게 바로 공자학원이었어요. 그래서 어, 공자학원 추방운동부터 시작하자라고 결심을 하고, 어, 작년 유월 말에 어, 광화문 그 광장에서 이제 일 인 시위를 시작을 했죠.
아, 예. 그럼 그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하십니까? 씨유씨아이에서는?
어, 저희들은 일단 그 중국 공산당, 특히 이제 공자학원이 대한민국에 어떻게 잠입해 있는지 연구 조사 활동을 하고요. 그래서 보고서도 두 권 냈습니다. 그 다음에 음, 두 번째는 이제 국민들께 그 공자학원의 위험성을 홍보하는 일을 하고, 세 번째로는 뭐 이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어, 중국 정부 측이나 어, 또는 이제 공자학원을 그 이 설치하고 있는 각 대학 측에 어, 공자학원 추방을 요구하는 어, 뭐 시위라면 시위, 기자회견 이런 활동을 하고 있죠.
그 이천사 년도에 그 세계 최초로 한국에 공자학원이 설치됐다고 알고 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 그 공자학원 현황은 어떻습니까?
어, 스물두 개 대학에 이제 우선 그 설치가 돼 있는데, 스물두 개 대학은 뭐 서울에 네 개 대학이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한양대학교, 경희대, 외대. 그 다음에 저 제주도까지. 제주도에는 뭐 두 개나 있어요. 제주도에. 제주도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전략 거점이기 때문에 어, 중국 공산당이 이, 이 애를 써서 이렇게 배치를 한 걸로 보입니다. 제주대학이랑 이제 한라대학교. 하나 세계 최초의 공자학원이 그 서울 강남에 그 서울공자 아카데미라는 이름을 내걸고 이제 학원 형태로 존재하고 있고, 또 하나 어, 소름 끼치는 게 이제 이 전국의 열여섯 개 중고등학교에 또 공자학원이 설치가 돼 있어요. 총 서른아홉 개인데 그렇게 되면은 어, 한때 미국이 어, 한 백이십여 개에 달할 정도로 이제 공자학원이 많았는데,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미국은 대대적으로 이 공자학원을 폐쇄시켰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지금 뭐 계속 폐쇄되는 중이라 음, 확인을 못했는데 한 사십 개 내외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면적이랄지 인구 대비로 해서는 음, 우리나라에 있는 공자학원이 이제 세계에서 가장 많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은 그 중국 공산당이 대한민국을 얼마나 중요한 그 이 공작 대상으로 여기고 있는지 그 숫자가 말해주는 거죠.
아, 예. 그 대학교나 아니면은 중고등학교에서 공자학원이나 그 공자 학당을 설치할 때 뭐 설립이나 운영 같은 건 어떻게 지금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공자학원을 설치하는 대학이나 이 고등학교 측에서는 부담이 전혀 없어요. 말 그대로. 그냥 빈 교실, 사무실 뭐 한 두어 개 내주면 되는 거고, 모든 비용은 이제 중국 공산당이 부담을 합니다. 물론 이제 표면적으로는 그 중국 교육부 또 중국 교육부를 대리한 중국 측에 뭐 이렇게 무슨 대학이 표면에 나와 있지만, 그 사실은 이게 이 중국 공산당 통일전선 공작부가 다 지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초기 설립 비용으로 이제 선물을 주다시피 한 십억 원 정도를 준다고 그래요. 그리고는 이제 연간 운영비를 뭐 일억 내지 이억 규모에 따라서 중국 정부가 계속 조달을 하고, 그리고 거기 이제 음 중국인 교사들, 원어민 교사들은 당연히 중국 공산당이 선발해서 훈련시켜서 내보내고, 우리는 그 강사 선발권이 전혀 없습니다. 두 번째는 그 교재, 교재도 뭐 중국에서 다 그 인쇄를 <laughs> 해가지고 이렇게 배포를 하고, 어, 기타 뭐 각종 이런저런 그 과외 활동에 필요한 돈도 다 중국 공산당이 부담을 합니다.
그 학생들은 공자학원에서 어떤 걸 배우고 있습니까?
이제 미끼인데요, 일종의 그 이제 중국어, 중국어 배우는 게 제일 크죠. 어, 지난 삼십 년 동안 사실 그 중국이라고 하는 광대한 시장이 어, 이 한국 사람들의, 한국 기업이랄지 뭐 이렇게 보통 사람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어, 뭐랄까요, 시장이었고 말 그대로 또 이렇게 일자리를 구할 수 있는 어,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어, 중국어를 배운다는 게 아이들한테 음, 굉장히 중요한 그 뭐랄까요, 음, 과제 중에 하나였었죠. 이게 뜻이 있는 그 학생들 입장에서는. 그런데 이 학교에 있는 이제 공자학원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거기다가 이제 원어민 강사가 와가지고, 또 하나는 뭐 중국 애들이 우리 아이들을 이제 꼬이기 위해서 각종 혜택을 다 제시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좀 열심히 하면은 중국으로 이제 유학을 시켜준다, 뭐 이런 그 메리트까지 다 있었죠. 그래서 어 중국어를 가르친다라는 게 이제 제일 큰 그 이 미끼고, 두 번째는 중국 문화를 가르친다라는 걸 내걸고 합니다.
그럼 일반인도 공자학원에서 강의나 교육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일반인이요? 예, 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대표님, 그 초등학생 수준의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그 공자학원하고 공자하고 관련이 있습니까?
어, 이 중국 공산당이 그 공자를 굉장히 혐오합니다. 어, 특히 이제 문화혁명 때는 공자 관련된 그 전국의 그 유적지랄지 이런 것들을 샅샅이 뒤져가지고 전부 다 불질렀어요. 그리고 공자학원에서 가르치는 교재에서 어, 공자를 어떻게 묘사하냐면은 그 사실은 권력을 탐하고 그 재산을 탐했던 소인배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예, 그거 말고는 공자에 대해서 가르치는 게 전혀 없어요. <laughs> 공자학원 교재에서. 예, 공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왜 공자학원이라고 했냐라고, 어, 이제 이 묻는 분들이 계신데, 어, 처음에 이와 같은 그 이 해외 이 통일전선 공작기관, 선전 공작기관을 만들 때 그 타이틀을 뭘로 할 거냐, 이, 그 기관의 이름을 중국 공산당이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고민하다가 전 세계에 이미 널리 알려진 사 대 성인 중에 하나로 널리 알려진 공자라는 이름을 쓰자. 어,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공자하고 공자학원하고 전혀 별개는.
전혀 관계없고, 예, 공산당이 적이죠, 공자는. 예.
어, 그동안 그 공자학원이 한국에서는 어떤 활동을 계속 해왔습니까?
그 이 자기네들이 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친중 인사를 이제 양성을 했죠. 꾸준히. 그 매년 이제 유학생들을 각 그 공자학원에서 그 모아다가 중국으로 불러다가 이제 교육을 시키고, 그 걔네들이 물론 이제 유학 갔다 온 애들이 다 중국 공산당 간첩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전혀 아니고, 어, 갔다 온 아이들이 이 중국 공산당 간첩질을 어, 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농후한 거죠. 일차적인 이제 공작 대상이니까. 어, 두 번째는 이제 국민 일반에게 어, 중국에 대한 아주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는 역할을 했죠. 전랑이라고 하는 그 영화가 있는데 중국 공산당이 이제 애써서 만든 그 내용이 중국 공산당이 그 미제국주의의 침략에 맞서서 얼마나 정말 애국적으로 장렬하게 싸웠나 뭐 이런 그, 그 말 그대로 친중 반미 영화인데 그런 것들을 어, 지역 주민들을 상대로 공자학원에서 어, 공짜 이 영화 상영회를 열어줍니다. 그러니까 그런 작업을 꾸준히 하는 거예요. 어, 이거 하나는 우리가 이제 좀 칭찬하고 본받아야 되는데, 걔들은 그 일을 그 뭐 이게 삼 년, 오 년 뭐 이렇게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어, 적어도 한 삼십 년을 앞을 내다보고 해요. 그래서 공자학원에 이제 다니는 아이들이 이제 이십 대 초반의 아이들인데 삼십 년 앞을 내다보고 하는 거죠. 삼십 년 후에 얘들이 이 대한민국의 이제 중추적인 자리에 가서 오십 대에서 이제 대한민국을 끌고 나가는 그 나이가 됐을 때 걔들이 무슨 짓을 하겠는가, 그걸 염두에 두면서 어, 이 공작을 하는 거죠.
그 현재 그 미국, 캐나다, 독일 등 그 다수 나라에서는 공자학원 퇴출 운동이 뭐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하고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간단히 좀 소개를 해 주십시오.
서방, 미국을 비롯한 서방 각국도 어, 이 초기에는 이게 공자학원의 정체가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 주, 이 공자학원이 이제 중국 측에서 다 부담을 지고 어, 중국어를 가르치고 이게 주, 이 공자학원을 통해서 문화 교류를 한다. 아, 라는 명분에 이제 다 넘어갔죠. 근데 그런 그 중국과 중국 공산당의 실체는 철저히 감추고, 어, 아이들한테 이제 이 선전, 선동을 하고, 첫째는. 두 번째는 이제 간첩질을 하죠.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밝혀지지 않은 건데, 어, 이제 이 서방, 이게 캐나다랄지 미국 이런 데서는 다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학교에 이제 공자학원을 설치해서 이제 기술을 빼가는 통로로 사용하고, 또 하나는 그 지역, 그, 그 대학은 물론이고 그 지역에 와 있는 어, 중국인 사회를 감시하는 역할을 해요, 얘들이. 그 왜냐하면 이 서방 세계, 이 중국이라고 하는 어, 그야말로 일단 독재 체제 하에서 살던 아이들이 또는 그 중국인들이 서방 세계에 나와서 그 이 그야말로 자유를 만끽하고 풍요를 이렇게 구경하다 보면 눈이 돌아가지 않겠어요? 그럼 얘들이 반정부 운동을 하는 진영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얘네들을 해외에 나가 있는 중국인 학생은 물론이고 중국인 일반을 감시하는 게 중국 공산당으로서는 굉장히 큰 과제예요. 아주 중요한 과제죠. 그래서 이거를 공자학원을 통해서 이제 이 역할을 맡기는 거예요. 통일전선 공작의 거점이다, 이게.
어, 간첩을 양성하고 또 간첩질을 하는 어, 이런 자들이다라는 거를 서방 세계가 이제 최근 몇 년 사이에 깨달았어요. 각국에서 이제 대대적으로 그 추방을 하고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은 뭐 한 삼분의 일로 확 줄었어요. 백이십 개 전후되다가 지금 한 사십 개 정도로 됐고, 캐나다가 열다섯 개 정도에서 한 열 개 정도로 줄었고, 스웨덴은 뭐 나라가 작아서 네 개밖에 없었는데 작년 봄을 마지막으로 해서 다 네 개 전부 다 추방시켰고, 어, 호주에서는 지금 뭐 호주 정부가 나서가지고 대대적으로 그 공자학원을 스크린하고 조만간 그 전부 다 어, 추방하는 아마 결정을 내릴 거다라는 보도를 얼마 전에 봤습니다. 일본도 일본 정부에서 지금 일본이 열네 개인가 그런데 일본 정부에서도 공자학원 추방 여부를 이제 깊이 검토하고 있고 다 그렇습니다.
뭐 한국 상황은 어떻습니까? 사실은 중국 공산당의 국내 침투는 뭐 여야, 뭐, 뭐 정부가 바뀌든 안 바뀌든 계속 저희들이 그 대책을 세우고 논의를 해야 될 그런 상황 같은데요.
그래서 이 우리나라에서는 그 이 중국 공산당 내지는 특히 공자학원의 문제점을 거의 인식을 못하고, 요번에 이제 국회에서 국정감사를 했는데 국정감사에서 그 이 공자학원 문제를 언급한 국회의원이 단 세 명에 불과합니다. 전에 그 외교부 차관하던 조태용 차관인가요? 음, 제가 이제 성함은 뭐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분이랑 또 이 정경희 의원이라고 해서요. 또 한 분이 이제 그 부산의 그 조경태 의원님. 이 세 분이 국정감사 과정에서 이제 질의를 했습니다. 정부 측에. 질의하면서 하신 말씀이 지금까지 우리가 나눈 얘기들이죠. 이제 공자학원이 사실은 중국 공산당의 이제 선전 공작기관인데 이 실태를 정부가 도대체 알고 있냐, 대책이나 가지고 있냐라고 이제 질의를 했는데, 어, 국정감사라는 게 뭐 이제 발언 시간이 칠 분, 그 다음에 이제 보충 질의 시간 뭐 한 뭐 칠 분 뭐 이렇게 해서 얼마 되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 짧은 시간에 이제 급하게 이렇게 질의를 했는데 답변은, 어, 뭐 정말, 어, 거의 없다시피 한 답변이었었어요. 제가 지난 여름에 그 교육부에다가 전화를 했어요. 이게 공, 공자학원 실태를 조사한 게 있냐 그랬더니 저한테 묻더라고요. 공자학원이 뭐예요? <laughs> 그게 네 개 과에, 그러니까 이게 국제교류랄지 무슨 뭐 이게 이 대학 정책이랄지 이걸 네 개 과에다가 제가 전화를 했어요. 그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실제 모르는 걸까요? 아니면은 알면서 모른다고, 아, 심각하네요.
어, 실제 모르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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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고, 어, 두 번 국민의힘의 정경희 의원님이 교육부에다가 이제 이 공자학원 그 실태 에, 조사한 거를 보고해라라고 이제 에, 어, 요구를 했는데 그 답변이 굉장히 불성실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형식적이고 피피적인 뭐 그야말로 <laughs> 신문에 난 것만 정리해가지고서 보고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정부가 어, 이 문제에 대해서 첫째 무지하고 두 번째는 전혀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지 않다. 이 사실은 그 작년 이맘때 어, 작년 이맘때부터 이렇게 이 그 언론에도 나오고 이렇게 문제가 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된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일 년 동안 정부 각 부처가 외교부건 뭐 이 교육부건 문체부건 전혀 어, 이 문제를 이게 이 고민을 안 한 거죠.
그렇다면 그 중국 공산당이 공자학원이나 공자학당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그 무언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걸 얻고자 해서 이렇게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겁니까?
네. 뭐 아주 간단한 게 이제 어, 장기적으로 대한민국을 또 이제 세계 각국을 어, 친중 국가로 만들고 친중 인맥을 조직적으로 양성을 하는 거죠. 첫째는 구체적으로 친중 인맥을 어, 차곡차곡 쌓아 나가는 거고, 첫째. 두 번째는 국민 어, 정서 전반적으로 어, 친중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 중국 공산당의 목표가, 우리가 이, 이 공산주의에 대한 교육을 안 받아가지고 잘 모르는데, 굉장히 걔들은 어, 두 가지 이 차원에서 이 세계를 정복하겠다라는 생각을 실제로 하고 있어요. 중국이란 나라, 중국 공산당이 지배하는 체제 자체가 굉장히 사실은 굉장히 강해 보여도 굉장히 약한 체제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이 독재를 하겠다라고, 공산주의라는 게 프롤레타리아 독재를 하겠다는 시스템이지 않습니까? 공산당원이 어, 약 일억 명에 육박하는데 나머지 국민들을 다 노예로 부리고 있는 이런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취약해요, 얘, 얘들이 체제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자유민주국가가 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얘들한테 굉장히 위협이에요. 중국인들 꿈이 뭐가 있습니까? 중국인들의 보편적인 어, 꿈을 다 모아보면 꿈. 중국인들은 그 미국으로 이민 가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밝혀졌냐. 몇 년 전에 텐센트인가요? 텐센트에서 이제 인공지능 그 챗봇을 만들었는데, 뭐 온라인에 떠도는 온갖 얘기를 빅데이터로 다 수집을 해요. 그래서 그 빅데이터를 분석한 결과를 그 이 챗봇이 이제 답변을 하는 건데, 챗봇이 만들어져서 이제 물어봐서 네 꿈이 뭐냐 물어봤더니 중국으로 이민 가는 거야.
미국 이민 가는 거.
아, 맞아, 미국으로. 예, 예. 이거 굉장히 쇼킹한 겁니다. 그리고 그, 그 사고, 공개적으로 그 짓을 했는데 걔들이. <laughs> 이, 이 사고가 나서 그 챗봇은 바로 해체됐어요. <laughs> 그 어쨌든 중국이 이렇게 약한 나라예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이제 민주국가가 있는 것 자체가 위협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홍콩을 밟아버린 거예요. 그 홍콩의 그 자유의 기운이 스며들까 봐.
예, 그 대표님, 그 중국에서는 그 일대일로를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펼치고 있는데요. 이 일대일로와 공자학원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어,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죠. 그 둘 다 그 중국의 영향력을 전 세계에 이렇게 확산시키려는 공작인데요. 일대일로는 물리적인 측면에서 어, 말 그대로 물리적으로 이 뭐 이게 특정 항구랄지 뭐 기타 이제 이 사회 기반 시설을 중국 자본을 써, 이 투입을 해가지고 어, 중국 영향권 하에 두는 거라면, 공자학원은 그 상대방 국가의 정신을 지배하려는 음, 그런 공작이에요. 그래서 어, 동전의 앞뒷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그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공자학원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새빨간 거짓말을 아이들한테 이십 대, 근데 심지어는 중고등학교도 있으니까 십 대, 이십 대 아이들한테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한테 중국에 대한 새빨간 거짓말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 리커창 본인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 뭐 이게 극빈자가 육억이라고 그러는데 그건 리커창이 많이 과, 그야말로 이 중국 경제를 부풀려서 얘기한 거고, 우리 기준으로 보면은 어 중국 인구를 예를 들어서 십사억이라고 했을 때 공산당은 일억 빼고 십삼억이 전부 다 어 사실은 그 극빈층이다. 그 이 십삼억을 착취하는 시스템인데, 중국이란 나라가. 중국이 그, 그 인류 탄생 이래 어 가장 악랄하고 어 사악한 집단이다. 그러니까 국내적으로는 그 국민을 어 착취하고 압박하고 감시하고, 또 이 국제적으로는 온갖 깡패질, 남중국해에 그 산호초 섬에다가 세면을 들이부어가지고 이게 이 바다가 다 우리 바다다라고 우기고 여기 지나갈 때 우리한테 신고해라 이따 이 깡패짓을 공공연하게 벌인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각국에서 이제 간첩질을 하고 뭐 이런 주, 이, 이와 같은 중국의 실체를 어, 철저하게 가리고 중국이 마치 민주국가인 것처럼 어, 세계 최고의 어떤 선진국으로 성장할 나라인 것처럼 아이들한테 거짓말을, 새빨간 거짓말을 가르친다는 게 제일 큰 문제죠.
지금 최근 그 프랑스 국방부 산하 군사전략연구소에서 중국 영향력 작전이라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그 네. 보고서에도 막 공자학원이 언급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언급되어 있습니까?
어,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그러니까 공자학원이 그 공자라는 이름을 내걸고 사실은 중국 공산당이, 중국 교육부는 뭐 이렇게 간판에 불과한 거고요. 어, 공산주의 내지는 이제 모택동 사상을 때로는 노골적으로, 때로는 은밀하게 가르치는 음, 선전 공작기관이다, 음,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선전 공작만 할 뿐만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중국인 교민사회를 감시하고 또 이렇게 때로는 이제 기술도 훔쳐가는 간첩질을 하고 어, 정말 다목적의 매우 <laughs> 중요한 기관이죠.
크게 보면 통일 전선 전술 거점이고 이데올로기 선정 기구라는 지적이네요. 네. 아, 예. 대표님, 그 지금 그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이외에 다른 또 그 활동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뭐 최근에 그 차이나아웃이, 차이나아웃 활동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이 단체는 어떤 활동을 하는 단체인지, 네. 그리고 어, 이 활동을 하시면서 차이나 아웃이라고 했는데 그 차이나가 중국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면 중국 공산당을 지칭하는 것인지 또 간단히 좀 소개를 해 주십시오. 네.
어, 두 번째 질문부터 말씀을 드리면 뭐 당연히 중국 공산당을 추방하자는 운동이고요. 차이나 아웃은 이제 어, 나라 지킴이 고교연합이라고 그래가지고 전국 각 고등학교 졸업생들 중에서 애국운동하는 분들이 학교별로 이 모임이 있어요. 그걸 모은 게 나라 지킴이 고교연합이라는 단체입니다. 그거랑 이제 그 이 지식인들 여러분이 그 자유수호 포럼이라는 단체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 두 단체 관계자들 중에서 중국 공산당의 위협이 심각하다, 대책을 세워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진 분들이 따로 모여서 만든 단체가 차이나 아웃입니다. 그래서 그 며칠 전에 프레스센터에서 이제 출범식을 겸해서 그 세미나를 열었죠.
대표님, 그 공자학원 앞으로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됩니까?
어, 첫째는 이제 이 음, 홍보 활동을 더 좀 강화를 할 생각입니다. 이게 에, 저희가 작년 이맘때 어, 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해가지고 공자학원의 문제점에 대해서 이제 국민적 인식이 많이 개선이 됐는데, 음, 아직까지도 공자학원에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어, 홍보를 좀 더 열심히 하려고 그러고, 두 번째는 조직입니다. 어, 저희 그 공자학원 실체알리기 운동본부 회원들이 한 백 명가량 되는데 전국적으로. 어, 지역적으로는 다소 좀 이렇게 편중이 돼 있어요. 어, 부산, 울산, 경남, 뭐 서울, 서울, 그 다음에 대전, 인천, 그 다음에 저 청주랄지 세종시 이런 데만 어, 우리 회원들이 좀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고, 어, 다른 지역은 사실 좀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어, 우리 조직을 좀 확대하는 거, 어, 이게 중요한 과제고, 세 번째로는 음, 공자학원과 관련해서 좀 쉽게 읽을 수 있는 어, 동시에 이제 깊이가 있는 그런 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아까 이제 저희들이 그 보고서를 좀 내긴 했습니다만, 그거는 정말 그, 이, 그 작심을 하고 어, 눈에 힘을 주고 읽어야 되는 내용이고, 어, 편하게 읽으면서도 어, 공자학원과 중국 공산당의 정체를 이, 이게 알 수 있는 그런 책을 가능하면 빠른 시일 내에 삼, 사 개월 내에 좀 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끝으로 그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 뭐 바라는 게 있다 그러면 뭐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 제가 이 공자학원 이 추방운동을 이제 하다가 어, 이, 이 만나게 되는 이제 제일 가장 그 빈번하게 만나게 된 질문이 뭐냐면은, 특히 이제 대학 교수님들, 어, 소위 이제 자칭 우파, 어, 애국한다는 분들마저도, 아니 내가 이게 보니까 우리 공자학원 관계자들이 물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중국 공산당 내 나가서 뭐 이거 공산주의에 관한 교육을 한 적이 없다 우리는. 저는 이렇게 비유를 해요. 이게 중국이라고 하는 거대한 쓰레기 매립장이 있는데 거기 꽃이 필 거 아니겠습니까? 가냘프게. 또 심지어는 중국 공산당에 많은 가짜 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꽃만 보여주는 거죠. 공자학원에서. 자기가 중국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은 중국의 실태를 종합적으로 아이들한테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이, 그야말로 차세대 우리 새싹들한테. 그게 양심적인 게 아니겠어요? 교육자로서. 근데 이게 중국의 정말 거대한 문제점은 철저하게 은폐를 하고 중국이 하고 싶은 얘기만 전달해주는 이게 과연 교육자의 양심에 맞는 건가? 아주 좋게 봐서 중국에 대해서 무식한 거고, 지난 사월 달에요. 그, 어, 중국 대사관이, 그 싱하이밍, 그 중국 대사관이, 어, 중국 서북 지역, 신장 위구르 지역 사진전을 저 마포도서관에서 개, 개최를 했어요. 그때 이제 거기서 싱하이밍이 한 말이 뭐냐면, 어, 중국 서북 지역은 아름답고, 두 번째, 지금 더 중요해요. 여러 민족이 평화롭게 어울리면서 번영하는 지역이다. 이런 거짓말을 그 자리에 한국의 모모한 인사들이 축전을 벌이게 문체부가 후, 그 후원을 했습니다. 근데 신장 위구르는 어떤 지역이에요? 백만 명을 그야말로 강제 수용소에 가둬놓고 강제 노동을 시키고, 나머지 위, 위구르 여성들에 대해서는 억지로 이 한족과 결혼을 시키고, 위구르 남자랑 그 결혼해서 애를 가졌으면 애를 낙태를 시키고, 거기다가 이게 조금 저항운동을 거세게 하는 애들은 따로 모아서 장기 적출을 하고, 그런 지역이 신장 위구르 아닙니까? 그런 얘기는 안 하고 이게 서북 지역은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 환경 속에서 여러 민족이 평화롭게 어울려서 번영하는 지역이다. 이따 이게 공자학원에서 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이 얘기는 그래서 공자학원이 이게 공산주의 교육기관이 아니다. 이따 이 어, 험한 말이 제가 나, 나오는 걸 간신히 <laughs> 참고 있는데, 어, 이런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공자학원의 그 실체와 현황, 뭐 문제점 등을 알아봤는데요. 공자학원은 그 중국 공산당의 해외 그 첩보기관, 뭐 공작기관, 뭐 선전도구 등으로 계속 의심을 받고 있고, 미국, 캐나다 등 뭐 서방을 중심으로 해서 퇴출운동이 지금 현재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국회나 정부 차원에서 뭐 종합적이고 뭐 체계적인 대책이 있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그 공자학원과 공자학당이 설치된 그 기관에서는 공자학원 그 폐해를 극복할 수 있는 노력이 절실해 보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